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가라는 게 있는데 전세 사기가 저렇게 조직적으로 여기저기서 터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터질 때마다 피해액이 몇백억, 몇천억씩 나오고 이게 정상이 아니다는 겁니다. 뉴핑의 댓글에 오늘요. 전세는 전 세계에 한국밖에 없다. 그래서 월세 사회로 가야 된다. 전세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맞다. 그리고 전세 문제는 전 정권의 문제다. 이렇게 말을 하는 한심한 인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숫골들은 더 이상 뉴핑에 들어와서 댓글 좀 달지 마라 했습니다. 전 세계에 한국밖에 없는 유일하게 좋은 제도, 물론 갭 투기라는 부작용도 있었지만은 한국에 그나마 지방에서 상경해서 방 한 칸 월세 살다가 사월세 살다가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보증금 좀 걸어놓고 월세를 작게 내다가 그 다음에 방 두 칸 세 칸 늘려가다가 그리고 전세 갔다가 전세에서 결국은 나중에 이제 집을 사는데 결정적으로 기여했다. 미국 같은 월세 사회는 결국 미국의 1억 명이 집이 없이 이 월세를 살고 있어요. 주세 사는 사람도 많죠. 그래서 그런 미국 같은 이 월세를 내는 사회에서는 저소득층이 자산 축적이 아예 불가능하고 소득의 한 60%를 월세로 내게 되면서 사실상 미국에는 가난한 사람이 입에 풀칠하고 살아가면서 도저히 신분 상승의 기회가 없는 그런 사회가 된다. 조금이라도 뉴핑을 신중하게 들었다면 한국식 전세를 갖다가 지켜가고 또 더 나아가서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 국가가 개입해서 통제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국가가요, 세금 잘 받아가잖아요. 집을 사고 팔아도 다 세금 받아가지 않습니까? 임대를 해도 임대료에서도 세금 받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가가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집을 사고 팔고 임대하고 하는 모든 부분에서 그런 것만 챙길 게 아니라 전세에 대해서도 국가가 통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가 전세 보증에 대한 이 권리를 발행하고 그걸 가져야만이 전세를 갖다가 놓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죠. 자, 이번에 보면 이 전세 사기왕 인천에 남기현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뭐 교회 착실히 다닌다고 이야기하고 강원도에서 돈을 잃었다고 하고 그래서 전세 문제가 터졌다. 그러니까 전세 사기쳐서 벌은 돈을 강원도 부동산 개발 사업에 투자했다가 돈을 잃었다는데 전부 거짓말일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뭐 전세를 받아가지고 그 거느리고 있는 부동산 지 똘마니들 그리고 부동산 중개 보조원들 월급 주고 그리고 자기가 집 짓는다고 그 다음에 이 건축비를 갖다가 저축은행이나 신협 등에서 땡겨오고 그래서 그거 이자 갖고 이러다 보니까 돈이 모자라서 터진 거다. 천만의 거짓말이에요.
원래 이 100채, 1000채씩 이렇게 집을 지어가지고 그걸 임대를 놓고 그걸로 명의를 갖다가 타인 명의로 하고 그 밑에 부동산들을 거느리고 이렇게 하는 사기범들은요, 처음부터 이런 데서 돈을 최대한 빼서 감추는 게 목적이죠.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정상적으로 돈을 돌려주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 그렇게 됐다라는, 그런 사람은요, 집을 100채, 1000채씩 계속 그냥 전세 주고 또 전세 받아서 또 집 지어서 또 전세 주고 또 짓고 이런 짓거리를 안 합니다. 애초에 그렇게 하다가는 언젠가는 터질 수밖에 없는 문제지요. 그래서 이번에 보면 우리가 새마을금고 문제를 많이 지적하는데 전세 사기의 핵심 내용이 보면요, 전세 사기왕들이 땅만 어떻게 돈 좀 구해가지고 그것도 좀 빌렸을 수도 있죠. 그래가 땅 사놓고 그 다음에 그 건물을 짓는 비용은 전부 금융권에서 빌립니다. 근데 은행이나 이런 데서 동네에서 단독 아파트 짓거나 그리고 동네에서 빌라 짓는 사람들한테 PF를 안 해주죠. 그러니까 은행에 1금융권에서 돈을 빌릴 수 없어요. 그거 증권회사나 캐피탈이나 보험회사 가서도 돈 못 빌려요. 누가 그런 사람을 상대해 줍니까? 그러니까 동네에 토착적인 이 사기꾼 같은 사람이 돈을 빌릴 때는 유일하게 새마을금고나 이런 데밖에 없어요. 신협이나. 이번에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의 말에 의하면 이 전세 사기의 대다수 대출이 새마을금고나 신협 등의 상호금융에서 나왔다는 말이 틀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2018년 10월 4일 보도에 보면 새마을금고 100억대 전세 사기 사건 알고도 모른 척 건물주가 제출한 계약서에 주민등록번호가 없었지만 대출을 허가했고 새마을금고 직원 수사 과정에서 불법 대출한 적 없다라고 부인했지만 결국은 새마을금고에서 거액을 빌려가지고 전세를 놓고 건물을 짓고 그리고 그 건물을 전세로 놨다가 공매로 넘어갔다는 겁니다. 근데 새마을금고 직원이요, 이 가짜 세입자들 전세 계약서를 가지고 위조된 전세 보증금, 그래서 부채가 적은 것으로 보이기 위해 2억짜리 전세 계약서를 전세 보증금 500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새마을금고와 신탁회사에 제출하고 돈을 빌려갔다는 거예요. 자, 이런 일들이 그때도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고도 모른 척했고 조직적으로 새마을금고가 이 전세 사기에 개입했다. 그때도 조금 시끄럽다가 말았어요. 자, 그런데 재밌는 거는요, 국민의힘의 이철규 의원이 지금 사무총장이죠. 그런데 이 전세 사기왕이 동해경제자유구역의 망상 1지구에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철규 의원의 지역구가 동해입니다. 그러니까 이철규 의원은 이런 일을 잘 알 수 있는 입장에 있었겠죠. 그래서 이철규 의원이 폭로를 했습니다. 이 전세 사기왕 미추홀의 배후에 더불어민주당 유력 정치인이 있다. 그러면서 이 유력 정치인의 이름에 대해서는 말을 안 했지만은 많은 제보가 있었다고 이야기하면서 이 전세 사기범이 인천에서 전세 사기쳐서 강원도 동해시 망상 1지구 동해 경제자유구역에 지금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인허가가 나오게 된 데는 인천 지역에 유력 정치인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것은 대장동과 같은 거대한 개발 이익을 취했고, 그렇게 된 데는 해당 유력 인천 정치인이 사업자로 남씨가 지정되게 도왔다라고 이야기하며 배후에 그 힘이 작용한 것은 확실하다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배경이 없으면 어떻게 이런 3,000채 가량이 되는 이런 전세 사기를 치면서 법망을 피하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겠느냐. 지금 공식적으로는 2,700채를 보유한 전세왕 남기현 씨는 전세 사기로 3명이 목숨을 잃은 가운데 한계동 전체가 경매에 넘어간 집합 건물, 아파트, 오피스텔 등이 미추홀구에만 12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주택이 34개 단지 1723채, 그리고 앞으로도 무수한 게 더 터질 거다라는 겁니다. 진행형이니까요. 자, 그러면서 이철규 의원이 폭로한 데는 민주당의 돈봉투 사건 관련 송영길 전 대표가 빨리 귀국하라고 요구했어요. 당시 여당이던 인천 지역의 유력 정치인, 그리고 송영길 귀국 요구, 묘하게 두 개가 오버랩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독 최근에 새마을금고와 상호금융에 대해서 비판적인 이유는요, 이런 데가 정말 너무나 모럴 해저드가 심하다는 겁니다. 자, 민주당의 양부남 법률위원장이요, 1,000억 전세 사기범을 변호했다라는 내용까지 나왔습니다. 무자본으로 갭 투자해서 광주의 빌라왕이 돼서 광주 전남 지역에서 총 1,000억대 전세 사기를 벌인 범인을 민주당의 양부남 법률위원장이 변호를 맡았던 것이 사실로 확인되었어요. 그래서 민주당이 이런 전세 사기 피해자의 입장에 서서 전세 사기 피해를 갖다가 도와줘야 된다 이러면서도 거기에 법률 업무를 총괄하는 법률위원장이 중대 전세 사기범의 변호를 맡았다는 것은 이건 있을 수 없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모라고 불리우는 480억 주택 208채를 갖다가 당시 피해 규모로 특정했고, 만기가 도래하면 1,000억이 넘는 그런 사기를 친 자입니다. 이 전세 사기범은 초와 변호인을 선임해서 재판에 대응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세 사기범들이 워낙 돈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법망을 빠져나가려 한다는 거예요. 자, 정부가 전세 사기 피해자들에게 전세 대출을 한다 했는데 석 달간 8명밖에 안 돼서요. 1, 2% 이자로 새 집에 이사 가도록 대출을 1660억을 책정했지만 전세 피해자들은 자기들이 이사 가버리면 더 이상 회복이 안 되니까 그것도 전부 실질적인 혜택이 되지 못했고요. 전세 사기 피해자들 지원 대출 1660억 가운데 9억만 집행됐다는 거예요. 금감원이 전세 사기 피해에 대해서 자율 경매 매각 유예를 추진하고, 자, 그래서 이런 협조를 해주는 금융기관에 대해서는 잘못한 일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봐주는 쪽으로 지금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여당에서는 전세 사기 피해 주택을 정부가 공공 매입해서 우선 매수하는 것을 논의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다 벗어 떠나고 지금 뒷북치고 있는데요. 이번에 전세 사기의 배후가 누군지 그 정치인도 철저히 잡아서 처벌해야 된다. 자, 지금 여권이 이 전세 사기에 대해서 둔감한 그런 기득권적 행보를 보인 것도 사실이지만은 민주당이 이런 일만 생기면 피해자 편에 서서 정권을 비난하는 척하지만 그들 또한 이 전세 사기에 얽힌 자들이 있다라는 것도 민주당 스스로요 뼈아프게 반성해야 된다고 봅니다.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